반갑습니다. 아이사랑 카드 결제에 대해 안내 말씀 올립니다. 출석 11일부터 결제가 가능하오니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결제하는 방법은 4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방문 결제입니다. 카드를 가지고 원으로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인터넷 결제입니다. 컴퓨터를 활용해서 결제하는 방법입니다.
When I go down, you see clear. When I go blind, when I fall
세 번째, 모바일 결제입니다. 모바일로 공인인증이 가능하셔야 결제가 가능합니다.
down, you see clear. When I go blind, and oh, I hope you always be around.
마지막으로 1544-0244로 전화하셔서 결제할 수 있는 ARS 방법이 있습니다. 매월 14일부터 20일까지 결제가 가능하오니 꼭 기억해 주세요. 결제하시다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